오늘 셀카봉 들고 왔거든요. 이게 뭐냐면 다 아시는데 사신 분들은 별로 없으시죠? 이거 많이 보셨는데 그죠? 저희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요 셀카봉 이제 한 집당 하나씩 드리는 거 행사 지금 이제 할 건데요. 사용 방법 되게 간단해요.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 핸드폰을 끼우시면 되시고, 요거 잭 있거든요. 요거 이렇게 끼우시고 촬영 모드 요거 그냥 누르시고요. 요 버튼 있거든요. 버튼만 누르시면 촬영돼요. 어떻게? 요렇게. 굉장히 쉽거든요, 생각보다. 요거 그리고 쭉쭉 늘어나요. 이렇게 아시죠? <laughs> 요렇게. 자, 놀러 가셔서 이거 필수예요. 셀카봉 여러 명 같이 찍으실 때도 좋고 자기 사진 찍을 때도 좋고 필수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버튼만 누르면 돼요. 손잡이. 그래서 찍으면 되니까 장만 하시고요. 드릴 때 선물 받아가세요. 누르시면 돼요, 그냥. 다이어트 시즌, 바캉스 시즌 좀 있으면 돌아오잖아요. 메르스 때문에 많이 겁을 많이 내시는데 금방 물러나라고 응원 우리 많이 하자고요. 또 아프신 분들 없게 다들 화이팅 해주시고요. 셀카봉 증정 대박이죠? 요거 다시 글 올릴게요. 좀 이따 만나요.